예, 오늘은 2월 28일 말일입니다. 말일. 오늘 오전에 비가 온다고 돼 있었는데 비가 안 왔네요. 아무튼 오늘 그 저번 때 그 대연동에 제가 했던 집에 보일러를 교체한다 해가지고 그 연도 후렌지가 안 떼어지는데요. 그 보일러 사장님이 그걸 떼주러 가려고요. 근데 저희가 그때 그 집 그 공사할 때 그 도로 쪽으로 도로 공사를 하고 막 사람들이 바로 밑으로 막 모여서 엄청 유동인구가 많더라고요. 거기가 못골 시장인데 그 도저히 작업 여건이 안 되는 거예요. 밑에 사람이 계속 다니고 그것 때문에 또 하루에 시간을 내서 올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그 창을 부득이하게 안에서 했어요. 안에서. 원래 안에서 하면 제대로 시공이 안 돼요. 근데 조건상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때는. 위에 또 옥상으로 올라가니까 구조가 안 좋고 그 큰 바위 하나를 그 이제 불법 구조물이죠. 옥상에 그런 거 하면 안 되는데 거기에다가 이렇게 얹혀 놓은 거예요. 소리가 나서 그런가. 그러니까 이게 잘못하면 엄청 큰 사고로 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도저히 이거 너무 위험하다. 이건 진짜 대형 사고 날 수 있다.
약 400m 앞 시속 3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잘못하면 뉴스에 나올 수 있다 해가지고 그때 지인 형님하고 하루 했는데 그 할 수 없이 진짜 불가피하게 안에서 작업을 했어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 창을. 저 안에서도 이제 해본 적이 없는데 거의 없는데 그 눈에 프라이머 들어가면 큰일 납니다. 안에서 할 때. 아무튼 그래서 어째저째 했어요, 안에서. 그래서 그것 때문에 제가 미안하잖아요. 그 다 완벽하게 일을 해주기로 했는데 조건이 이제 그래서 집주인 사모님도 할 수 없다 이렇게 됐는데 아무튼 안에서 하면 조금 뭔가 안 돼요. 그래서
이어서
오늘 연도 그냥 껴주기로 했습니다. 그냥 그때 그 제대로 저도 좀 찜찜하고 그래서 이제 서비스 차원에서 오늘 연도를 제가 떼주려고요. 일단 연도 떼러 가기 전에 그 롤라 신축 현장에서 놓고 왔는데 그거 한번 찾으러 가보려고요. 있으면 찾아오고 없으면은 뭐 할 수 없는 거죠. 잊어버린 거니까. 제 실수니까. 일단 부지런히 가야 돼요. 거기 들렸다가 또 가야 되니까. 일단은 쓰레기 좀 내리고 출발할게요. 뭐 챙겨갈 게 있어요. 그걸 뛸 때 잘 안 떨어져 가지고 저희가 붙이면 죽어도 안 됩니다. 저희가 떼어도 떼기가 힘들어요. 제가 붙여놓은 거를. 그래서 뭐 좀 챙겨가야 돼요. 빨리 챙길게요. 이게 있어야 돼요. 뗄라마. 일단 전에 한번 떼보니까 와, 이거 없이는 죽어도 안 되더라고요. 일단은 다 챙겼고요. 빨리 갈게요 이제. 아, 맞다. 아, 저 충전 일단은 갈게요. 시간이 없으니까. 그 롤라 찾으러 갔다가 와야 되니까. 롤라 찾을 수 있으면 좋겠네. 없겠죠? 지금 엄청 오래됐는데. 예, 일단 롤라 찾으러 가볼게요.
400m 우회전입니다.
롤라 찾고 롤라 없을 것 같아요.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너무 오래돼가지고 아, 없을 것 같은데 일단은 한번 가볼게요. 네, 가보고. 아, 괜히 시간 낭비 같긴 한데 12시, 1시 도착이네. 그러면 그거 잠깐 보고 그럼 2시 저쪽 도착이 일단 보일러 그 하시는 분이 보일러 사장님이 그 4시에 온댔어요.
경로를 이용하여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좌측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4시. 그럼 저는 그 전에 그걸 떼놔야 돼요.
전방에 400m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아무튼 전에 그거 창문 한 개 때문에 굉장히 찝찝했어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예. 근데 조건이 밑에 사람이 계속 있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몇 명이, 여러 명이. 그러니까 이 작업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 도로는 이제 도로 공사한다고 계속 하고 있었고, 인도 쪽은 그 못골 시장이 돼가지고 와, 사람이 엄청 많이 다녀요 진짜.
전방에 연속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예, 그 도저히 불가능한 조건이었습니다. 저도 맨날 이 일을 하는데 웬만하면 어떻게든 하겠죠. 근데 도저히 할 수 없는 조건이었어요 그때. 그 옥상에 또 그 돌덩이를 또 올려놔 가지고 그 이제 선반다이를 이렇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경로를 이탈하여 재탐색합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근데 거기다 이제 바위 큰 거 진짜 머리통보다 좀 딱 작은데 약간 그런 걸 올려놨어요. 그러니까 그 바람 분다고 소리 나서 그걸 올려놓은 것 같은데, 아 정말 큰일 나겠더라고요 그거.
잠시 후 로타리에서 좌측 방향입니다.
그 세월이 오래 가면 그 선반 따위가 그 무게를 계속 버텨줄지도 의심스러워 보이고, 저희가 줄을 탈 때 건드리면은 진짜 밑에 또 공터 이런 게 아닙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바로 밑에 사람이 있어요 그냥.
우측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예, 인구가 많이 다니고 그래서 유동인구가 많더라고요.
잠시 후 시속 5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도저히, 예, 불가능이었어요. 불가능. 거기는. 그래서 고가로 가면 빠르나? 에, 맞네. <laughs> 일단 가볼게요. 롤라 찾으러 먼저. 아무래도 시간이 너무 빡빡해요. 거기 도착이 1시고 여기 다시 오면은 2시고 밑에 이제 사람 못 오게 준비하고 줄 타고 하면, 예, 너무 시간이 안 돼.
경로를 이탈하여 재탐색합니다.
그냥 롤라 찾으러는, 예, 포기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아침에 갔다 올라 했는데, 아, 너무 어제 또, 예, 술도 한잔 했고 그래서 못 일났고 귀찮고, 그래서 아무튼 여러 가지 좀, 예, 그랬어요. 아무튼, 예, 그냥 그 때로 먼저 가보겠습니다.
무단횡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일단은 그 저기 뭐야, 그 롤라는 잊어버리면 제가 손해 보는 거고, 어차피 지금 기간이 오래됐기 때문에 있을지 없을지 몰라요.
약 700m 앞 좌측 방향입니다.
그 저만 피해 보는 거고, 그 보일러 후렌지는 못 떼주면 여러 사람이 피해 보는 거예요. 제가 떼주기로 하고, 차질이 생기면 그 당장에 보일러 사장님도, 스케줄에 맞춰 다녀야 되는데 그렇고, 그리고 집주인분도 보일러를 이제 신형으로 condensing으로 바꿔야 되는데 그것도 그렇고, 그게 이제 보일러 위치하고 후렌지 그 높이가 약간 몇 전 차이인데, 요새 condensing은 연통 각도가 우로 올라가야 돼요.
약 500m 시속 50km 신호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약 400m 앞 좌측 방향입니다.
우로. 예, 옛날 구형 요거 보일러들은 밑으로 내려가면 되고요. 그러니까 condensing은 이게 우로 이렇게 올라가야 되거든요. 연도 끄트머리가. 그래서 이제 그 후렌지 캡을 안 떼면 그게 안 되죠. 일단은 그냥 떼주고 오면 좋은데, 또 보일러 그 분 입장에서는 또 붙여주는 것까지 <laughs> 예, 해주면 좋겠죠. 그리고 그 집이 그 아이라타라는 사람들을 이렇게, 데리고 조선 쪽으로 이 사업을 하시는 사장님 그 댁이에요.
약 300m 시속 50km 구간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아이라타 어쩌고저쩌고 하면 기술자인 줄 알잖아요.
좌측
근데 왜 아이라타를 여러 명 데리고 있는 이 조선소 이 이제 중국에 출장 갔다 오신다고 그때 그러는데, 그런 사장님께서 왜 자기 직원을 안 쓰고 왜 코킹 전문가를 쓰겠어요?
약 400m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50km 고정형 이동 잠시 후 시속 50km 구간입니다.
일반인 분들이 착각하면 안 됩니다. 와서 뭘 배워야 뭐 되는 거지. 이 배급체도 못 받는 사람들이 무슨 기공인 줄 알고 그러니 참 웃긴 세상이죠, 세상이. 예, 일반인 분들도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지금 가서 일을 하는 집이 그 아이라타라는 사람들을 데리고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조선소, 관련 사업하시는 그분 집이에요. 그때도 제가 일하러 갔을 때 그 사장님은 이제 아이라타라는 사람들 데리고 중국으로 프로젝트 하러 가셨어요. <laughs> 아무튼 웃긴 세상입니다. 일반인들이 너무 모르니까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들이 먹히는 거예요, 이게. <laughs> 아무튼 가볼게요. 예, 바람이 조금 부네요. 예, 아무튼, 예, 금방 오네, 낮에 오니까. <laughs> 아무튼 잘 떼어져야 될 텐데, 그거를 제가 옆에서 보니까 캡이 떨어져 있어가지고 캡을 떼고 이제 우리 신축할 때 하듯이 제대로 붙이더라고요.
전방에 연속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주정차 단속 주의 단속 지역입니다.
그 하나방송님이 했거든요. 아, 이거 떼는 거 보통 일 아닌데, 그 보일러 분들이 안에서는 못 뗍니다. 그 어떻게 뗄까요, 안에서? 아, 그 못 뗄 텐데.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예, 보일러 하시는 분들 문제가 많겠네.
400m
예, 제대로 붙이는 사람한테 딱 걸리면 죽어도 못 될 텐데. 그거 제가 한다고 해도 못 될 것 같아요. 예, 못 돼, 못 돼. 그 사람이 실리콘으로 접착돼 있지만 사람 힘으로 누른다고 해도 안 떨어질걸요 그거. 예, 아무튼 못 될 텐데. 그럼 보일러 교체 어떻게 하지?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와, 그럼 연도를 잘라가지고 어째저째 하는 수밖에 없네. 야, 이거는 와, 이거 한 번씩 해야 되겠네. 그 연도 캡 떼어주는 거 이거. <laughs> 그 보일러 하시는 분들이 방법이 없잖아 이거 떼려면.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거 영상 찍어가지고 올려놔야 되겠네. <laughs> 이렇게 사람이 많아요. 와, 근데 어떻게 이 위에서 작업을 하겠어요? 못하지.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 창문 하나 어쩔 수 없이 안에서 그 비창면만 빡빡 긁어가지고 그래 했단 말이죠. 엄청 많아요 사람이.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여기 요 위치인데 지금은 사람이 없잖아요. 엄청 많았어요, 엄청. 예. 바글바글 했어요. 딱 요 위치를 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할 수가 없습니다.
진이가 한시를 알려드립니다.
이쪽이네. 예, 예. 예, 도착했습니다. 일단은 짐 내리고 지하로 내려갈게요. 아, 이 차가 못 나가겠나? 좀 더 당겨야 되겠네 앞으로. 바람이 좀 부네요. 표지판 내려놨고요. 일단 사람들이 좀 인식을 해야 되니까 짐도 내려놨고요. 차 대고 오겠습니다. 차 댔고요. 일단 올라가 볼게요 이제. 예, 저 잘 떨어져야 될 텐데 걱정이네. <laughs> 예, 엄청 부네요 바람이. 아, 다 바람이 많이 불면 안 되는데. 여기는 조금 낫네. 저기는 막 몰아쳐 내려가네. 예. 줄은 다 내렸습니다. 예, 여기 묶었고 이 점 지지는 저기 다 있어요. 예. <laughs> 이 기둥백이 툭 쳐지면 기둥이 딱 잡아주니까. <laughs> 아무튼 예, 빨리 뛰어볼게요 이제. 저 잘 안 떨어질 건데 바람이 일로 불었다가 일로 불었다가 막 지 맘대로네. 예, 아무튼 예, 내려가 볼게요. 제가 저거 띠로요. 예, 보일러 연도 캡, 연도 후렌치 캡 그거 띠로 왔습니다. 저희가 시공할 때 엄청 잘 붙여놨죠. 예, 안에서 죽어도 못해요. 보일러 그 교체를 하고요. 그 뛸 수도 있는 것 근데 아마 못 뛸 겁니다. 왜냐면 이 다른 이제 대충 붙여놓은 사람들 것도 간신히 떼는데 저희는 진짜 야무지게, 예, 붙여놓거든요. 예, 제가 한다고 해도 못돼요. 그 유튜브 보니까 요 부산의 어떤 보일러 사장님 그 이거 떼는데, 떼는 게 일이고 보일러 이 교체하는 거는 일도 아니더라고요. 그 유튜브에서 봤습니다. 요 부산에 계신 보일러 사장님인 것 같아요. 네, 그거 보고 와, 그렇다고 대충 붙여놓을 수는 없잖아요 이거. <laughs> 네, 아무튼 내려가 볼게요 뒤로. 어제 옷을 얇게 입었더니 추워가지고 오늘 좀 또 수줍게 입었더니 와, 더워 죽을 것 같네 진짜. <laughs> 너무 더워. <laughs> 잘 보이시죠? 이 연도만 캡을 빼놓고 연도만 띈다고 해도 못 뛰어요, 못 뛰어. 못 뜁니다. 이렇게 두껍게 해놨는데 이걸 어떻게 뛸 거야 이거. 예, 제가 안에서 뛰라고 해도 무슨 짓을 해도 못 뛰어요 저도. 예, 이게 굉장히 두껍게 해놨잖아요. 그러니까 뛸 수가 없죠. 예, 떼볼게요 이제. 예, 이 보일러 하시는 분들 사장님들 연락주세요. 제가 뛰고, 예, 부착까지 해드릴게요. 한 20만원 받고 반나절. <laughs> 네, 후렌지 캡 띄고요. 실리콘하고 같이 떨어져 나오네. <laughs> 프라이머까지 그라인더로 이물질을 다 날리고 프라이머까지 발라놨습니다. 이따가 요거 연도 빼고, 이 연통이 연도예요. 연도 빼고 연도 끼워주면 제가 다시 새거 캡을 부착할 겁니다. 아무튼 잘 돼 있네요. 이렇게 두꺼운 거 이거 안에서 죽어도 못돼요. 죽어도 못돼요. 제가 하라고 해도 못해요. 아무튼 실리콘 잘 돼 있죠. 얼마 전에 저희가 와서 한 겁니다. <laughs> 아무튼 보일러 하시는 분들 가까운 데면은 뭐 더 싸게 해드릴 수도 있는데 한 20만원은 받아야죠. 그래도 반나절은 해야 되니까 줄 내리고 어쩌고. 20만원이면 싸다. 연락주세요, 보일러 사장님들. 그 안에서 몇 시간씩 힘 빼지 마시고 안에서 또 하다 하다 안 되면은 또 대맞지. 그러니까 안전빵으로 저한테 연락을 주세요. 자, 일단 그러면 보일러 교체할 동안 저는 뭐 하고 있어야 되나? 아무튼 내려갈게요. <laughs> 저는 오늘 요거 보일러 후렌지 캡 띄러 왔습니다. 지금 뗐고 이제 그라인더로 골조면에 이물질 싹 날려가지고 그 프라이머까지 발라놨어요. 이제 보일러 교체하고 후렌지 캡, 후렌지 새로 새거 갖고 오시면 보일러 교체하고 제가 새로 끼울 겁니다. 아무튼 이걸 직접 안에서 보일러 교체하실 때 못 뗍니다. 못 떼. 제가 하라고 해도 안에서는 못 할 것 같아요. 연도 잘라가지고 막 어쩌저쩌 그래도 못하죠. 캡이 밖에 붙어 있으니까 못 할 것 같은데, 하려면은 뭐 여기서 집게로 잡고 안에서 떼고 해가지고 밑으로 안 떨어지게 그래 해야 될 것 같은데, 보일러 사장님분들 연락주세요. 부산 경남 가까운 데는 뭐 모르겠는데 한 20만원 받고 해드릴게요. 이 떼고 부착까지 20만원. 어차피 반나절은 봐야 됩니다. 시간 맞춰 가서 줄 내리고 줄 걷고 어쩌고 반나절은 해야 돼요. 그래도 한 줄이라도. 아, 두 줄이네요. 뗄 때 한번 타고 또 붙일 때 한번 타야 되니까 한 줄로도 할 수가 있겠네. 떼고 바로 붙이면. 아무튼 이게 이 보일러가 condensing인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아, condensing 아니구나. 저게 condensing이네. 보일러 교체를 해가지고 이걸 못 떼서 제가 떼러 온 거예요. 자, 보일러 사장님들 괜히 안에서 힘 빼지 마시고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부산 경남이에요. 댓글 남겨주세요. 보일러 연도 후렌지 캡 바로 떼드릴게요. 부착까지 드립니다. 부착까지. <laughs> 그리고 저는 진짜 코킹이라 이 신축 현장에서 밥 먹듯이 해온 거예요. 후렌지 캡, 후드 캡. 도시가스는 뺑기에서 하죠. 거의 후렌지 캡하고 후드 캡은 밥 먹듯이 해온 겁니다. 밥 먹듯이. 저는 건설 현장 진짜 코킹이에요. 자, 내려갈게요. 이제 4시까지 기다려야 돼요. 보일러 사장님한테 빨리 오시라고 집주인 사모님께 연락해서 연락해보시라. 지금 다른 집 마무리하고 있다고, 그거 끝나면 바로 온다 하네요. 4시 전에는 온답니다. 지금 2시 한 20분 15분 됐으니까 조금만 기다리면 되겠죠. 바닥하고 가야죠, 저도. <laughs> 그때 요걸 작업해야 되는데 여기 도로공사를 했어요. 그때 그 인파가 와 진짜 엄청나더라고요. 그때 죽었다 깨어나도 못하겠더라고요. 저 옥상에 뭘 또 구조물을 만들어 놨어요, 집주인이. 거기다가 바위 엄청 큰 걸 올려놨어요. 야, 저거 저 나중에 저 세월 가서 떨어지면 어떡하려고 그런 걸 올려놨지. 와, 아니 지금처럼만 사람이 없으면 용기를 내보겠는데 어떻게 되든. 야, 그때는 진짜 불가능이었어요. 불가능. <laughs> 아무튼 옥상도 이상하고. <laughs> 기다릴게요. 보일러 사장님 오실 때까지. 예, 여기 보일러 사장님 오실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원래 약속은 4시고요. 지금은 2시 40분. 예, 제가 빨리 왔죠. 혹시라도 잘 안 떨어질까 싶어가지고 빨리 와서 떼봤어요. 야, 날씨 완전 좋네요. 또 꽃샘추위가 온다는 것 같아요. 이렇게 날이 좋은데 또 추워진단 말이가. 아, 아무튼 날씨 정말 좋네요. 바람이 시원하게 느껴져요. <laughs> 추운 게 아니고 시원해요. 시원해. 여름 같아요 꼭. <laughs> 지금 보니까 진짜 제 전화번호가 없어요. 다시 여기저기 붙여 놓을게요. 붙여놔야죠. 전화라도. <laughs> 아, 맨날 전화번호 없다고 욕하던 게 진짜 나였네. <laughs> 어디 갔을까 다? 여기다 놓았는데 여기다 이렇게 놓으면 되는데. 응? 그죠? 빠졌나봐요. 빠졌나봐. 안 보인다. <laughs> 다시. <laughs> 근데 앞에 또 붙여놨습니다. 이렇게. 몇 개나 붙여놔야 되겠어요. 안 보이네 진짜. <laughs> 떨어져 있네. 떨어져 있어. 여기 전화번호 있긴 있는데 보이는데 이거는. 근데 작아서 그런가 보네. 얘는 보이잖아요. 또 하나 붙여놨고요. 얘는 크게 적어서 붙여놔야 되겠네. <laughs> 전화번호가 너무 작네. 이제 시력이 안 좋으니까요. 아, 옛날에는 시력이 좋으니까 다 보겠지 했는데 내가 보니까 안 보이네 전화번호. <laughs> 시력이 안 좋으니까. <laughs> 번호가 없는 건 아니고 안 보였어요. 안 보였어. 이제 잘 보이겠지? 크게 적어놨으니까. 이게 기본적인 건데 차를 끌고 다니면 연락처 있어야죠. <laughs> 아유, 올 때가 된 것 같은데. 아이고 삭신이야. 차를 일로 옮겼어요 아까. <laughs> 배터리가 없네. <laughs> 아, 연도를 플라스틱을 주시네. 아, 이거 영 아닌데 이거. 35분이니까 한 45분에서 50분에 내려갈게요. 한 30분 걸린다네요. 아, 일단 올라가 보겠습니다. 플라스틱이고 다 플라스틱이야? 야, 아직까지도 이 플라스틱 끼우나 이거. 스댕으로 끼워야지. 예, 저는 신축 현장에서 이거 플라스틱 본 지가 뭐 거의 없어요. 옛날에 플라스틱으로 했지 지금은 다 이게 플라스틱이 안 된다는 걸 아니까 고무하고 이런 거는 아예 없어졌죠. 다 스댕입니다. 스댕. 근데 스댕이 단가가 엄청 비싸요. 개당 한 4, 5천원 할 겁니다. 개당. 제가 이 밥 먹듯이 해왔기 때문에 알아요. 우리 신축에 저거 끼우고 하자 엄청나게 나요. 다 떨어져가지고. 예, 그 접착이 안 돼요 실리콘하고. 근데 있나 모르겠네. 지금 차에 알루미늄 스댕 후렌지가. 아, 차에는 없을 것 같은데. 소쿠리에 있나 한번 볼게요. 아무튼 제가 요 앞전에 지금 롤라 잃어버리고 온데 후렌지 끼우고 왔잖아요. 예, 거기에서 여유분으로 받은 게 소쿠리에 있을 거예요. 한 개인가 두 개. 그거 끼워야 되겠네. 소쿠리에 스댕 후렌지가 있을 겁니다. 제가 안락동 그 가가지고 그 병원 건물 얼마 전에 후렌지를 끼우고 왔잖아요. 그 여유분 받은 거를 소쿠리에 넣어놨단 말이죠. 그게 있을 거예요 아마. 예, 그래도 저는 일을 정확히 잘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있으면 껴야죠 그걸로. 제가 창고에 안 내려놨으면 이 소쿠리에 있어요. 아, 왜 안 열려? 소쿠리에 후렌지가, 아, 이 플라스틱은 정말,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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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 몇 개 있네. 예. 알루미늄으로 해야지. 이게 실리콘하고 접착이 딱 되고요. 바람막이가 아니고 진짜 완벽하게 막아줍니다. 제가 얼마 전에 그 영상도 있지만 후드캡하고 연도보일러 요거 후렌지캡하고 안락동 무슨 병원 그 신축 현장 가서 하고 이 여유분으로 하나 받은 겁니다. 근데 소쿠리에 있나 없나 했는데 이 여유분으로 받은 거하고 그 다른 데서 또 여유분으로 받은 것들이 해서 한 3개 있더라고요. 3개. 하려면 좋은 걸로 해야죠. 저는 이제 안 되면 어쩔 수 없지만 할 수 있으면 최대한 좋은 걸로 해야죠. 이게 개당 4, 5천원 합니다. 이 스댕 알루미늄이. 예, 하려면 뭐 좋은 거 하는 게 좋죠. 아무튼 이걸로 하겠습니다. 저는 있으니까. 예, 지금 4시 한 몇 분이야? 안 보여. 아, 3시 57분. 예, 한 3, 40분 걸린다니까 내려가 볼게요. 예, 됐겠죠. 밖에서 연도 각도를 좀 봐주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예, 조금 지켜 올라가야 돼요, condensing은. 그래서 예, 타볼게요. 예, 4시에 다 됐습니다. 예, 보이시죠? 깔끔하게 됐죠. 그리고 안쪽에 지금 후렌지 뒤에 콘크리트면 깨끗하게 해서 실리콘 싸서 붙였기 때문에 이 죽어도 안 떨어져요. 죽어도. 실리콘도 신축하고는 다르게 외부용으로 썼기 때문에 이거 진짜 못 떼요, 못 떼요. <laughs> 여기 칼질 안 될 텐데 아무튼 이 스댕 후렌지 붙어 있으면 죽어도 못 뗍니다, 제가 볼 때. <laughs> 아무튼 저는 마치고 갈게요. 이 보일러 사장님들 연락 많이 주세요. 한 20만원에 시원하게 떼고 시원하게 붙여드릴게요. <laughs> 그럼 갑니다. 공구 정리 다 됐고요. 이제 줄 걷어 오겠습니다. 줄 걷고 집으로 가볼게요. 4시 34분. 줄도 다 걷었고요. 이제 내려갈게요. 집으로. 집으로 가야죠. 관리실 가서 작업 다 됐다고 얘기하고요. 내 롤라 여기 있는데? 아니 왜 롤라가 여기 있지? 아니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 이게. 그럼 아침에 그게 찾으러 가려고 했잖아요. 와, 아니 나 지금까지 못 봤어, 롤라 여기 있는 거. 야, 여기다 잊어버렸었나 그러면 롤라를. 그동안 한 번도 안 쓴 거잖아요. 그럼 여기서 하고 하고. 야, 이게 뭐 어떻게 된 거지? 귀신 고칼 노릇인데 이거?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진짜? 와, 난 진짜 모르겠네. 지금 여기 하고 간 지가 엄청 좀 됐는데 왜 롤라가 여기 있지? 야, 그럼 후렌지 하러 저번에 갔을 때 거기서 롤라를 안 썼나 보죠? 야, 나 오늘 아침에 갔다 왔으면 그냥 헛걸음했네. <laughs> 진짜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어요. 와, 이게 진짜 신기하네. 여기다 놓고 갔었단 말이야? 전 지금까지 보질 못했어요. 지금 제가 마치고 가면서 롤라 찾으러 한번 가볼까? 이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게 보이네. 야, 이런 일이 다 있네요 진짜로. 와, 기가 막히는구만. 아무튼 진짜 너무 신기하네요. 빨리 갖고 내려갈게요. 아, 진짜 <coughs> 신기한데? 지금 롤라 찾으러 갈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와, 그 보일러 이분들이 빨리 오시면 빨리 하고 보일러 이거 찾으러 가려고 안락동에 지금 그러고 있었는데 여기 있을 줄은 꿈에도 몰랐네요. 야, 아니 이게 지금 이게 무슨 일이고, 아니 지금 이게 대체 무슨 일이고, 야, 이거 참 진짜 어이가 없네. <laughs> 다 챙겼고요. 이제 집으로 가볼게요. 와, 저는 롤라 찾은 거에 대해서 와, 이게 진짜 재수입니다. 야, 롤라 찾은 거에 만족을 해요. 이거 아니었으면 여기 올 일도 없었고 롤라도 못 찾았어요. 못 찾았어. 야, 롤라 찾은 게, 롤라 찾은 거에 그냥 모든 게 감사하네요. 예. 아무튼 롤라 저도 저하고 오랜 세월 했죠. 10년까지는 안 됐어도. 아, 이 사사사야 또. 예, 집으로 가볼게요. 아, 집으로 let's go. 예, 가볼게요. 아, 정말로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아침에 롤라 찾으러 가려고 그렇게까지 했었는데 뭐, 생각지도 않은 롤라가 여기 있었을 줄은 몰랐어요. 와, 이거 한번 들어야 되는데 이거. 아, 이게 아니고 <laughs> 제가 보여드릴게요. 와, 이 진짜 이럴 줄은 몰랐네. 에, 아, 예, 야, 왜 이렇게 찾는 거야? 이 노래를 꼭 들어야 돼요. 앵두걸스. 이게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고. 아, 이게 진짜 무슨 일인지 모르겠네 이게. <laughs> 야, 기분은 좋네요 근데.
여기 광고야? 다시 나왔네요. <laughs> 무슨 일이고. 아니 근데 지금 이게 무슨 일이고. <laughs> 이야, 이 롤러가 여기 있을 줄 몰랐네 진짜. <laughs> 아무튼 아유, 저 항시 재수가 좀 없는 줄 알았더만 재수가 있네요. 아무튼 부지런히 가볼게요. 야, 서면 옆이라 그런가 엄청 막히네요. 부암입니다. 부암. <laughs> 부암 사거리인가? 부암 노탈인가? 아무튼 가야하고 가야 가기 전입니다. 가야하고 부암 경계가 저기 철도, 여기까지는 부암이고 저쪽 신호 넘으면 이제 가야고요. 가야. <laughs> 아무튼 부지런히 가볼게요. 눈부셔, 눈부셔. <laughs> 아이고, 오늘 날씨 정말 좋네요. 야, 그런데 꽃샘추위가 또 온단 말이요? <laughs> 이거 완전히 진짜 끝난 것 같은데 겨울. <laughs> 추위 없을 것 같은데 뭐 모르죠 뭐. 그 유튜브에 소박사님이 그 꽃샘추위 온다고 뭐 예, 하긴 하더라고요. 오늘 방송 보니까. 예, 지켜봐야죠. 근데 안 올 것 같은데 이렇게 더운데 뭐. <laughs> 아무튼 다 와갑니다. 개금 삼거리, 이제 사거리죠. 개금 사거리. 예, 제가 개금 국민학교 저기 좀 다녔죠. 예, 시골에서 일로 와가지고 저기서 학교를 다녔어요. 개금 이제 초등학교겠네. <laughs> 아무튼 다 와갑니다. 예, 사는 곳은 그때 형제복지원, 지금은 없어졌지만 형제복지원 밑이고요. 그 형제복지원 옆으로 거기, 예, 제가 어렸을 때 놀던, 예, 공동묘지. <laughs> 공동묘지 자리에 어려서 거기서, 예, 산불도 한번 냈어요 거기. <laughs> 아무튼 부지런히 가볼게요. 아, 형제복지원 얘기를 하니까, 예, 어렸을 때 생각이 나네요. 그 형제복지원에 정말로 이쁜 애가 하나 있었어요. 예, 여자애가. 걔가 그 형제복지원 바로 내려오면 그 금강탕 그 골목에 제가 살았거든요. 그럼 형제복지원 그 여자애가 술 심부름을 내려왔었어요, 밑으로. 그래서 거기 슈퍼에서 이제 소주하고 사들고 꼬마인데 올라가고 그랬습니다. 정말 공주처럼 인형처럼 너무 이쁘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바로 형제복지원 주변에 사니까 거기가 엄청 무서운 데라는 걸 알고 있잖아요, 어리지만. 근데 와, 걔는 자유자재로 왔다 갔다 했는데 걔가 정말로 한 7살, 8살, 유치원 뭐 이 정도 애인데 혼자서 술 심부름을 이렇게 걸어 내려와서 사서 또 걸어가고 이래 했거든요. 아, 근데 정말 이쁘고 애도, 그 생각이 나요. 걔를 몇 번 봤습니다. 왜냐면 제가 놀던 데가 형제복지원 근방이 제가 놀던 데예요. 공동묘지하고 형제복지원 그 개천 따라가지고 도롱뇽도 잡고, 그 가재도 잡고, 그 형제복지원 옆으로 올라가면 약수터도 있고 뭐 아무튼 그랬어요. 근데 그 형제복지원에 딸린 공동묘지 있죠. 거기에 많이 묻혔을 겁니다. 예, 그 지금 생각해보면, 예, 그랬던 것 같아요. 왜냐면 그 팠다가 이렇게 어느 날인가 가보면 이렇게 분봉이라고 하나요? 그것도 없이 딱 사람 한 명 들어갈 정도로 파헤쳤다가 묻은 자리들이, 예, 있었어요. 저희가 매일 놀았으니까 알잖아요. 근데 그때 당시 때는 그걸 몰랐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렇지 않았을까라는. 근데 그 여자애가 너무 신기했어요. 왜냐면 걔가 와서 제가 물어봤거든요. 야, 너 그 안에서 힘들지 않냐 했더니 그 여자애가 아니요, 아저씨들 다 좋고 다 좋다고 막 좋다고 막 재밌다고, 우리가 아는 형제복지원은 그게 아닌데 최고 무서운 데인데, 그 생각이, 예, 문득 나네요. 그 여자애는 잘 살고 있을까요? 지금쯤 제가 그때, 예, 그때 3학년 10살, 한 12, 3살 때니까 걔가 한 6, 7살, 7살 정도 돼 보였어요. 그러면은 내보다 몇 살 어린 거야? 한 둘, 셋, 넷, 5살 어리네? 그럼 걔도 40대겠네요. <laughs> 아무튼 잊혀지지가 않아요. 정말 인형처럼 생겼고 백옥처럼, 예, 진짜 공주였는데 너무 이쁘더라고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진짜 그렇게 이쁜 애를 처음 보는 것처럼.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걔가 형제복지원의 뭐 가족관계는 아닌 것 같고 그냥 이렇게 생활하는 애 같았어요. 그러니까 사람들 음료수 심부름. 왜냐면 그 형제복지원 사람들이 이 밭일도 하러 나오고 나온단 말이죠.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렇게 단체로. 그러면 예, 거기에도 같이 가서 그 음료수 같은 거 사온 거를 그분들한테 주고 이러는 거를 예, 그냥 조만치 거리에서 보고 그랬거든요.
우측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아무튼 그 기억이 나네요. 형제복지원 정말 무서운 데였습니다. 우리 어릴 때. 그 한 번은 그 형제복지원 그 밭에 그 자빠져가지고 그 봄엔가 가을엔가 조금 쌀쌀할 때인데 그 똥을 친 거예요. 거기. 아, 거기에 자빠져가지고 내가 그때 <laughs> 그랬던 적도 있습니다. 놀다가 아, 뻥이요 하고 깡이요 하고 깡통을 빵 차고 도망가는 거 있는데 이 술래 몰래 막 뛰다가 굴러가지고 아, 형제복지원 밭으로 떨어져가지고 논이었나. 그 완전히 또 온몸에 똥칠해가지고 <laughs> 아, 그거까지 기억났네. 아, 잊어버려야 되는데. 아무튼 편의점 좀 갔다가 집에 갈게요. 편의점도 들렸고요. 이 후방 카메라가 이제 아예 막았어요. 안 되네. 아, 후방 카메라가 안 되니까 너무 답답하네요. 이 카메라가 마식한 건가? 일단은 예, 주차를 하고요. 자, 주차 자리가 많네. 5시 28분. 오늘 일찍 오니까 주차 자리가 많아요. 일단은 주차할게요. 예, 주차도 했습니다. 오늘은 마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